자, 십오과 고민과 상담 문법편. 자, 이번 시간에는 자마자를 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마자. 자, 동사고 네, 사용되고요. 자, 여기 뜻을 보면은요. 앞에 동작이 이루어지고 난 후에 잇따라 뒤에 사건이나 동작이 일어남을 나타낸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볼까요? 아나이스 씨하고 제이슨 씨가, 제이슨 씨는 단어 잘 외워져요? 저는 너무 안 외워져요. 저도 그래요. 외우자마자 잊어버려요. 네, 이렇게. 자, 예문. 졸업하면 뭐 할 거예요? 네, 졸업하자마자 일단 귀국해야 할 것 같아요. 요즘 너무 피곤해서 집에 돌아가자마자 씻지도 못하고 자요. 전화로 어머니의 목소리를 듣자마자 눈물이 났어요. 그렇죠? 사건이 난 후에 짧은 시간에, 네, 그렇죠? 그 활용은요, 눕다, 받침이 있는 거 눕자마자, 받침이 없는 거 외우자마자. 자, 이렇게 네, 되겠습니다. 자, 교재에 없는 내용 보충 설명을 보겠습니다. 자, 앞 행동과 뒤 행동이 연속해서 짧은 시간이에요. 중요한 게 짧은 시간이에요. 그렇죠? 짧은 시간, 예, 중요한 겁니다. 자, 그래서 자, 관련된 말이 이게 잘하는 게 또 있어요. 는대로가 있고요. 기가 무섭게가 있어요. 자마자의 강조형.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기서 한번 바꿔볼까요? 그 제이슨 씨가 저는 단어를 잘 외워져요. 저는 너무 안 외워져요. 저도 그래요. 외우기가 무섭게 잃어, 잃어, 잊어버려요. 이렇게. 그렇죠? 외우기가 무섭게. 예? 이런 경우, 네. 외우기가 무섭게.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또 강조. 음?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이, 이 는대로도 같은 건데, 이제, 는대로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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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 자마자는 이제 과거, 현재, 미래가 모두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는대로는 이게 마음대로 안 됩니다. 네. 이 자도, 네, 네, 그런 제약이 좀 있는데, 뭐 여기서 설명하기는 좀 그렇지만은요. 음.
자, 그 다음에 이제 제약 자마자는 자로 바꿔 쓸 수 없는 경우가 많다. 그러나 자는 자마자로 모두 바꿔 쓸 수 있다. 아, 제가 이걸 예문을 좀 만들어 놨으면 좋을 뻔했는데요. 글쎄요, 이게 뭐, 어, 다음에 설명할 기회가 있을까요? 그때 다시 한번 설명을 드려야 되겠네요. 네. 자, 그럼 연습 문제 풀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다섯 문제가. 자, 다음을 읽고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십시오. 우리는, 아, 옳지 않은 것은, 아, 이거 조심해야 되겠네요. 옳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세 개는 똑같고 하나가 틀리다는 거네요. 우리는 보자마자 사랑에 빠졌다. 보자마자, 그렇죠? 만나자마자 뭐 이런 거죠. 이 번. 안 만나자마자 사랑에 빠졌다. 아, 정답이 벌써 나와버렸네요. 이 말이 안 되죠. 소개받자마자 사랑에 빠졌다. 통화하자마자 사랑에 빠졌다. 자, 이거를 쉬운데 왜 여기다 집어넣냐면은요. 그 자마자 앞에는 부정문이 안 된다 이거죠. 부정문. 부정문이 안 되는 걸 제가 강조하려고 이 문제를 쉽지만 넣은 겁니다. 넣은 겁니다. 네. 자, 그거를 좀 이해해 주시고요. 자, 이 번. 옳지 않은 것은, 그러니까 지금 여기도 이것도 세 개는 맞고 하나가 틀린, 틀린 거네요. 집에 오자마자 옷을 갈아입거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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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맞, 맞는 거죠. 어머니가 민수야, 집에 오자마자 옷을 갈아입어라. 명령, 뭐 이렇게 시킬 거예요. 그 다음에 민수가 집에 도착하자마자 아빠가 오셨다. 그렇죠. 뭐 바로 연속해서 어떤 일이 일어난 거니까 아빠가 오신 거예요. 그는 건강이 좋아지자마자 운동을 시작했다. 좋아지자마자, 좋다는 형용사예요. 그런데 이거 아어지다. 그렇죠. 형용사는요, 그 아어지다가 연결되면 다 쓸 수가 있어요. 음? 예뻐지자마자 이게 다 돼요. 아까 그 지난번에 예쁘다가 형용사라서 안 됐다는 말을 드렸죠. 근데 이건 이제 지, 지다가 있기 때문에 형용사가 동사로 변한 거죠. 그는 건강이 좋아지자마자 운동을 시작했다. 되는 거예요.
아이는 엄마가 그 잘못을 모르자마자 집을 나갔다. 어허, 여기 좀 등장했네. 이상한 게 나왔네요. 그렇죠? 모르자마자. 그러면 모르다가 혹시 형용사, 동사 이런 거 구분하기 참 어렵죠. 한번 보, 볼까요? 모르다가 형용사인지 동사인지. 자, 모르다. 자, 동사인데요. 뭐 동, 형용사가 아니죠. 모르다. 자, 모르다. 자, 모르다. 자, 동사잖아요. 동사. 이해하지 못하다. 동사. 그렇죠? 반대말은 알다예요. 그러면 여기는 잘못을 알자마자, 아이는 엄마가 그 잘못을 알자마자 집을 나갔다. 그렇죠? 모르자가 아니라 알, 알다로 바꿔야 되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입니다. 요거는 옳지 않은 것은 사 번이에요. 자, 이런 거 딱 함정에 걸리겠는데요. 그렇죠? 여기서 어떻게 찾아요? 이게 잘못을 모르자마자. 그렇죠. 형용사도 아니고, 네. 이건 알다야, 알다. 알다로 바꿔야, 예, 문장이 맞는 겁니다. 자, 삼 번. 날씨가 춥자마자 털모자를 썼다. 아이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우유를 마셔요. 월급을 타자마자 부모님 선물을 샀어요. 휴가가 되자마자 여행을 갈 거예요. 자, 여기서 뭐가 틀린지 나오셨죠? 이 춥자마자 형용사. 그렇죠? 춥자마자, 날씨가 춥자마자 털모자를 썼다. 어? 이걸 이제 고치려면은요, 네, 이렇게 고쳐야죠. 이걸 만약에 고쳐야 되는 문장이 생기면 추워지자 마자 이렇게 고치면 맞죠. 그 아어지다가 중간에 들어가면은 돼요. 그렇죠? 형용사는. 자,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네, 일 번. 네. 자, 그 다음에 사 번. 어, 나랑 수잔 씨가 만났자마자 친해졌다. 너무 피곤해서 눕자마자 잠이 들었다. 시험이 끝나자마자 결과가 발표되었다. 그녀는 남자친구가 군대에 가자마자 다른 남자를 만났다. 어허, 이런, 이런 신발을 뭐 거꾸로 신다 이런 말 들어보셨어요? 그녀는 남자친구가 군대에 가자마자 뭐 깊, 이분들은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았나 봐요. 네. 아무튼 정말 재미있는 분이시네요. 자, 여기서 틀린 거, 틀린 거. 자, 일 번, 일 번, 일 번. 네, 일 번. 그렇죠? 여기서 이거, 이거 쓸 수 없어요. 쌍시옷. 네. 그래서 일 번이 틀렸어요. 만나자마자. 이거 아까 제가 처음에 알려드렸죠. 형용사 안 되고, 이거 쌍시옷, 이거, 네. 과거형을 나타내는 거 이거 안 되고요. 음. 자, 마지막 오 번 보겠습니다. 어, 이것도 틀린 거 찾아야 돼요. 어, 오 번. 수업을 마치자마자 집에 올게요. 그래라. 부모님이. 민수가 언제 올 거니? 네. 다른 데 안 가고 수업을 마치자마자 집에 올게요. 네. 이 번. 어떤 아기가 나를 보자마자 울기 시작했다. 어, 얼굴이 무섭나 봐요. 네. 그 다음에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고향에 돌아갈 거예요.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뭐 결혼할 거예요. 뭐 이렇게. 음. 또 사 번. 그 아이는 착하자마자 가족들에게 선물을 많이 받았다. 아, 여기서 어떤 게, 어떤 게 틀렸을까요? 그렇죠? 자, 자, 하나씩 보겠습니다. 수업을 마치자마자 집에 올 거 맞죠? 어떤 아기가 나를 보자마자 동사 맞죠? 대학교를 졸업하자마자 고향에 돌아갈 거예요. 이것도 맞죠? 그 아이는, 어, 여기 있네요. 착하자마자 안 되죠? 착해지자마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것도 착해지자마자 그러면 되죠. 그렇죠? 그렇죠. 요 이제 지다. 그렇죠. 요게 들어가면 되겠죠. 자, 그래서 정답은 사 번이에요. 여기도 사 번. 네. 자, 제가 형용사 가지고 많이 문제를 만들었어요. 이게 만들기가 참 너무 어려워 가지고요. 네. 자, 그러면 이제 읽기, 네, 다음 시간 읽기, 읽기, 어디 갔지? 네, 읽기. <clears throat> 자, 읽기 편에서, 네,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주셔서, 들어주셔서, 네, 고맙습니다.